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SKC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코드 번호가 공일일칠구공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일 오후 열두 시 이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현대, 엘지, 에스케이 전기차로 일본 텃밭 인도네시아 공략. 자, 현대자동차, 엘지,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 등 국내 전기차 관련 기업들이 일본의 자, 자동차 텃밭인 인도네시아 일대를 대대적으로 공략하고 나섰다. 전기차 산업을 신성장 동력으로 삼고 있는 인도네시아, 어, 생산기지로 만들어 완성차, 어, 관세 장벽이 높은 아세안 지역의 전기차 시장을 선점, 어, 한국 완성차 부품업계의 점유율을 높이, 높이겠다는 전략으로 풀이된다. 이일 업계에 따르면 SKC는 내달 인도네시아 보르네오 섬 북동쪽에 위, 위치한 바-, 말레이시아 사바주 코티, 코타키나발루시 케이케이아이피 공단의 연산 오만 톤 규모 공, 동박 공장 착공에 나선다. 이 공장은 이르면 내년 말 완공될 예정이고 동박 오만 톤은 통상 전기차 백오십에서 이백만 대를 납품할 수 있는 규모다. 자, 그리고 SKC의 말레이시아 진출로 인도네시아, 어, 자동차 강판, 포스코, 완성차, 현대차, 배터리, 현대차, 엘지에너지솔루션, 소재, 동박, SKC, 부품, 한국타이어 등으로 이어지는 한국차, 전기차, 한국 전기차 value chain이 만들어지게 된다. 자, 지금, 어, 현대차 그 인도네시아 신규 공장 예정지 한, 한 곳인 카라왕 지역의, 어, 파란색 화살표 여기죠. 여기, 여기가 되겠고, 와 이제 SKC가 내달 착공에 들어가는 말레이시아 코타, 코타키나발루시 빨간색 화살표 여기인 것 같아요. 말레이시아 코타키나발루시는 인도네시아 보르, 보르네오 섬에 위치하고 있다. 어, 그렇고요. 하여튼 지금 요런 움직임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고, 자, 오늘 그래서 좀, 음, 코스, 오전장에는 이제 코스피 지수의 어떤 상승으로 지금, 어, SKC도 오늘 고가가 이제 십삼만 팔천 원이었죠. 십삼만 팔천 원까지 찍었다가 현재 좀 하락을 하고 있어요. 코스피 지수도 마찬가지죠. 외국인과 이제 기관들의 어떤, 어, 매도세로 인해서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 결국은 이제 지수로 봤을 때는 요런 좀 표시를 해드리자면 요런 좀 박스, 요런 박스권을 뭐 이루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만약에 이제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받으면서 간다라고 하면 좀 다시 전고점 돌파에 대한 좀 기대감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현재 외국인, 어, 기관들의 매동을 보면 지금 또, 어, 또 팔고 있죠. 외국인 기관들이. 그래서 이게 박스권 흐름으로 다시, 어, 됐을 경우에 오일선 이탈하고 다시 뚫고 내려올지 요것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일선을 지지하는지 지지하지 못하는지. 지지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밑으로, 어, 내려올 수는 있겠죠. 아무튼 그것을 좀 체크할 필요는 있겠고, 자, 어쨌든 뭐 SKC도 오늘 여기 한번 여-, 이 라인을 돌파하고 강하게 좀 치고 나가는 모습을 보였으나 좀 매물대 저항을 맞고 떨어졌고 약간 지수 영향도 없지 않아 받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매동상으로는 좀 양호하고요. 외국인 기관 이틀 연속 해갖고, 어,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매동은 양호하고 현재 뭐 흐름도 뭐 괜찮다라고 보여지는데 후장에 좀 이렇게 다시 올려줄지 그 여부를 봐야 되겠죠. 어, 지금, 어, 삼 일선 저항 지지는 좀 받아주는 그런 모습을, 어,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봉 흐름 보겠습니다. 분봉상으로도 현재 십삼만 삼천오백 원은 좀 이탈 안 해주, 안 하는 그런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계속 지지를 받아주고 있죠. 하여튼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음. 자, 어쨌든 뭐 지금 장이 조금 지수 하락으로 좀 그렇게 좋은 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특색이 있는 그, 그런 주도주, 그러니까 주도 섹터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장에. 그래서 뭐 좀 이런 뭐 스펙주 같은 것들도 좀 잘 오르고 있고, 정치 테마주, 뭐 이런 테마주 위주의 장세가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케이 뭐 강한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고, 뭐 내일 계속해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KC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 링크가 뜨게 됩니다. 자, 링크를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저희 홈페이지가 뜨고요. 여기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알아두셔야 할 사항들 여섯 가지 어, 체크를 하시고 어, 임하시면 되겠고요. 종목은 이제 여섯, 어, 아홉 시 정각부터 해갖고 종목이 나가게 됩니다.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가 제시가 되기 때문에 어, 대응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그런 범위고, 그 밖에 이제 주식 이슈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매일매일 기재를 하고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SKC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